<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모사입니다. 아, 지금 수련던전 오 층을 지금 돌리고 있는데요. 보이시죠? 어제까지는 제가 한 일 분 간신히 넘기다가 이제 죽었거든요. 근데 스펙이 진짜 조금 모자라다 싶었는데 이제 전투 방패를 육십에서 육십이로 레벨업하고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돌려보니까 이제 돌아가네요. 아, <laughs> 감격스럽습니다. 지금 거의 진짜 빠듯하게 걸려가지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돌려보려고 했었는데 드디어 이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스펙이 제가 그렇게 좋은 스펙이 아니라서 제가 지금 단검 팔십삼 레벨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단검 지금 팔십삼이고 전투 방패는 지금 육십이 렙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 판금에 일천을 끼고 있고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판금이 네 개가 돼야지 얘가 이제 성장이 되니까, 한 부위는 천으로 왜 했냐면은 얘가 이제 근거리 인내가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그나마 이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천을 하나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어구가 전부 다 바피감, 방바피는 아니고요. 얘는 그냥 바피만 있고 나머지는 이제 방바피 다 구비는 했습니다. 그렇다고 뭐 인내가 잘 돼 있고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망토도 그냥 사 강밖에 안 되거든요. 기본 옵은 치명타 옵이긴 한데 추가 옵션에 인내가 있어서 이렇게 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크를 하나 먹고 있고요. 그리고 호무는 지금 예, 이렇게 요정 운 좋게 요거 세 개 다 돌연변이 띄워가지고 일단 오백, 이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받는 근거리 피해 감소. 그래서 요거 두 개 좀 혜택을 좀 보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빌리티는 팔라딘 오백 레벨 끼고 있고요.
그리고 어, 성물은 지금 오십사, 오십삼, 오십입니다. 별로 높지가 않죠. 근데 요거 오늘이나 내일쯤 요거 수 하나 더 올리면 그때부터는, 내일부터는 이제 안 죽고도 계속 돌아갈 것 같거든요. 지금 혹시나 뭐 죽을지 안 죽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오 분 이상만 돌아가면 죽어도 계속 넣으면 상관없으니까. 아, 일단은 기분이 좋습니다. 어떻게든 일단 돌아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스킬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인내심까지는 제가 요걸 배웠거든요. 육십오 찍으면 이제 훨씬 편해지긴 하겠죠. 근데 일단 육십이로도 지금 돌아가고는 있다는 거. 그리고 스킬은 요거 방어력 올려주는 거 쓰고 있고요. 방패치기는 요거는 회복. 이렇게 해서 지금 거의 한 칠백오십 정도 회복이 되거든요. 스킬 쓸 때마다. 그리고 얘도 방패 방어량 올려주는 거. 얘는 지금 M이 모자라서 쓰지는 않고요. 요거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 감소 요걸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 태세도 예, 받는 피해 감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스탯은 지금 luck하고 vital 그리고 dex 일단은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어, 잘 돌아가네요. 그래서 지금 전투력이 육만 사천까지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수련던전 오 층 들어오려면은 육만 오천이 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탈 것이 제가 원래 플래지를 쓰다가 또 옛날에 쓰던 거 헬파이어, 이게 치명타 저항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이걸로 찍고 들어오거든요. 그럼 육만 오천이백인가? 그러고 들어와서는 얘로 구석에 들어와 가지고 이걸로 바꿉니다. 그래서 인내 십일이 있어가지고 얘로 지금 바꿔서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투력이 여기까지 떨어져 가지고 어우, 잘 돌아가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렇게 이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매일매일. 지금 방금 칠십일에 이십육 점 사. 제 생각에 한 일분의 일 퍼센트 정도 오르지 않나 싶긴 하네요. 그러면 이제 아마 지금 오십 분 남았는데 오늘 아마 칠십이는 못 찍을 것 같고 내일 칠십이를 찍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편해지겠죠? 일단은 제 거 요렇게 좀 수련던전 오 층 진행하는 거 요거를 좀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모사였습니다.